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4장 이제 마지막 챕터입니다. 챕터 6의 공직윤리의 두 번째, 오늘은 공직윤리 원칙들, 법령에 관련된 내용들 좀 보려고 해요. 자, 22번 선지부터 들어갈 거고요. 공무원 헌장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훈령 형태입니다. 법령의 형태가 아니라 훈령, 대통령 훈시 같은 느낌이라고 했습니다. 구속력과 구체성이 부족해서요. 실효성이 낮습니다. 그냥 윤리적인 원칙만 설명을 할 뿐 이에 대한 구체적인 처벌이나 법적 강제 조항들이 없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자, 그 다음 재산 등록의 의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죠. 재산 등록이나 공개 모두 다 공직자윤리법 관련된 내용입니다. 재산 등록의 의무에 따라 4급 이상의 공무원은 본인, 배우자, 본인의 직계 존속, 비속의 보유재산 등록 변동을 신고하고요. 재산 등록이 아니라 공개의 의무가 1급입니다. 자, 24번 공직자윤리법에 대한 내용이고요. 취업심사 대상자는 퇴직일로부터 3년간 취업심사 대상 기간에 취업할 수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본래는 취업이 불가능한데 예외적으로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취업심사 대상자가 퇴직 전 5년 동안 소속했던 부서 또는 기관의 업무, 취업 심사 대상 기관 간의 밀접한 관련성이 없다는 확인을 받거나 취업 승인을 받으면 예외적으로 취업이 가능하다. 제가 이거 굉장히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3년하고 5년 헷갈리시는 분들은 일단 취업이 불가능한 기간이 3년, 그리고 내가 5년 동안 소속되어 있던 부서와 관련성이 없을 때 취업이 가능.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같이 외워주시고 3년이 취업 불가능한 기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25번입니다. 부패방지법이에요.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민고충처리, 부패방지, 행정심판을 통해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조직, 바로 국무총리 소속의 중앙행정기구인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국무총리 소속의 중앙행정기구, 대통령 소속의 중앙행정기구, 우리 위원회 총 6가지 해당했던 거 기억하시죠? 금방, 공원, 관계. 이 6가지 중에 방통위를 뺀 나머지는 모두 다 국무총리 소속의 중앙행정기구입니다. 26번입니다. 이것도 부패방지법 내용이죠. 부패방지법에 따르면 국민감사청구권, 국민감사청구제도죠. 18세 이상의 국민들이 공공기관의 사무처리가 법령 위반 또는 부패로 인해서 공익을 현저히 저해한다. 300명 이상의 국민연서로 감사원 등의 감사를 청구할 수 있도록 해준 제도입니다. 27번입니다.
대통령령으로 제정되어 있는 공무원 행동강령은 우리 표준강령의 성격을 가집니다. 부정으로 제정된 행동강령은 각 기관별 특수한 성격을 반영해서 구체화되어 있는 실천강령입니다. 강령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 지금 보시는 공무원 행동강령은 표준강령, 이걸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강령으로 만들어 놓은 게 부령으로 제정된 각 행동강령들입니다. 어쨌든 공무원 행동강령은 지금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근거를 두고 있는 대통령령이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해충돌방지법. 누구든지 이 법의 위반 행위가 발생했거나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된다. 이 법의 위반 행위가 발생한 공공기관, 그에 대한 감독기관, 그 다음 감사원, 수사기관, 국민권익위원회 굉장히 다양한 기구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해충돌 방지법을 관할하고 있는 기관은 국민권익위입니다. 하지만 신고기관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19번입니다. 청탁금지법 있죠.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입니다. 각급 학교의 입학, 성적 수행평가, 논문심사, 학위 수여 등의 업무에 관해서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는 행위를 우리가 부정청탁이라고 이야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부정청탁 및 금품 등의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에 따라 동일인으로부터 1회 100만 원, 매 회계연도 300만 원 초과하는 금품을 받으면 이럴 때에는 징역이나 벌금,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300만 원 기억해 주시고요. 요거는 아시겠지만 직무 관련성 여부와 관계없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 30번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1번입니다. 행정윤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공직자윤리법에 의하면 지방의회 의원도 공직자윤리법의 적용 대상이 되는 고위공직자가 됩니다. 외국 정부로부터 받은 선물이 있다면 신고 의무가 반드시 있습니다. 자, 공무원의 주식 백지 신탁 의무는 공직자윤리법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부패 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의 내용이 아니에요. 3번 X고요. 2번 X고요. 3번 국가공무원법은 공무원이 공무 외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업무에 종사하지 못하며 소속 기관장 허가 없이 다른 직무를 겸할 수 없다고 규정합니다. 맞습니다. 겸직 금지의 의무입니다. 자, 그래서 3번 이게 맞는 선지고요. 4번입니다. 공직자 행동 강령은 공무원이 준수해야 하는 행동 기준이 됩니다. 국가공무원법이 아니라 부패방지 국민권익위법. 그래서 지금 뭐 요거 X가 됩니다. 자, 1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 2번 갈게요. 공무원의 공직윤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법령적 규제 형식을 지닌 법적 공직윤리는 자율적 공직윤리에 비해서 당연히 구속력이 높습니다.
공무원 윤리 헌장이 공무원 헌장으로 전부 개정이 되어서 2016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고 있고요. 이 공무원 헌장은 훈련과 같은 그런 수준의 내용입니다. 3번이에요. 국가공무원법에는 성실의 의무, 재산등록 및 공개 의무, 주식의 백지신탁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자, 성실의 의무는 국가공무원법이 맞습니다만 국가공무원법상의 13대 의무죠. 하지만 지금 뒤에 있는 재산등록이나 공개 의무나 주식 백지신탁의 의무, 요거는 공직자윤리법 관련된 내용인 것 알고 계실 거예요. 3번 X고요. 4번. 자, 공직자윤리법에는 이해충돌 방지 들어갑니다. 하지만 비밀엄수나 종교중립의 의무는 공직자윤리법이 아니라 국가공무원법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번 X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까지는 맞습니다. 아, 요렇게는 맞습니다. 근데 요거나 요거는 들어가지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죠. 자, 2번의 정답. 그래서 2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우리 오늘 공직자 윤리까지 해서요. 네, 인사행정 전체 내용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부터는 우리 거꾸로 진도를 끌고 있는 중이니까 3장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우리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